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 이제 유니버스 힐링 여행을 떠나는데 얼른 짐을 싸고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y 일기장. 일기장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발바닥 귀여워. 두 번째는 아직 저도 안 읽어봤지만 추천은 하는 소설책. 초코바. 당 떨어지면 안 되니까. 휴대폰에다 메모해도 될걸? 굳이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면서 하는, 저도 저를 이해하지 못하겠는데 이렇게 해야 마음의 안정이 좀 오더라고요. 이 정도로 아주 간단하게. 뭐 힐링하러 가는 거니까. 그러면 내일 우리 같이 즐겁게 힐링해요. 안녕.
와우. 제가 드디어 힐링하러 왔어요. 사실 여기에 제가 아기 고양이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양이 만날 생각에 너무 가슴이 도키도키한데요. 그래서 이거 츄르도 챙겼거든요. 되게 독특한 내부다. 저거 보세요, 여러분. 좀 약간 식목원 이런 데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카페랑 섞여 있는 그런 곳인가 봐요. 어?
아, 안녕 유리야. 나는 오늘 유리의 하루가 방해받지 않도록 지켜줄 흑임자라고 해. 어, 그래? 고마워. 유리가 베이킹을 해보고 싶어하는 것도 내가 다 알고 있어서 준비해뒀다고. 응! 그런 것도 알아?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예쁘다. 너도 귀여우니까 한 장 찍어줄게. 이렇게 여기로 와봐.
Take a night trip through the moon, through the stars.
제가 유니버스에다 빵 만들고 싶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여러분. 예, 임자가 또 빵 얘기를 해줬는데 선생님 데리고 와. 빵 선생님 데리고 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교황빵 만드는 거 알려줄 김지영이랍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그 교황빵을 만들 건데, 네.
아니 근데 방금 저기서 잠깐 얘기했는데 01년생이시라고.
네. 아, 맞아요. 2001년생.
어쩐지 이게 눈 봤는데 되게 약간 베이비 페이스라고요?
아, 저요? <laughs> 아, 아니, 말, <laughs> 네.
<laughs> 말 놓으셔도 돼요, 선생님. <laughs>
아, 알겠어. <laughs> 교황빵 혹시 아세요?
아니요, 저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봐요.
원래는 그냥 마늘빵. 네. 좀 부드러운 마늘빵이에요.
아, 다르구나.
네.
그러면 이거 한번 시범 보여줘봐요.
네. 이게 마늘 버터인데 시트 위에 바를 거예요. 이거를 좀 굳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주셔.
학교는 다녀요?
학교는 지금 안 다녀요.
아, 진짜요?
지금은 이제 아, 근데 저희 말 놓기로 하자.
아, 이거 너가 자꾸 존댓말 쓰길래.
아, 야, 미안해.
<laughs> 사실 나 말 잘 못 놔.
나도. 낯가려가지고.
어. 근데 너는 뭔가 내 친구 같아서 잘 놓아지네.
아, 진짜?
어. 너 나 알아? 너 나 알아? <laughs> 말을 좀 이상했나?
너무 그거체 같은.
나 알아? 누군지?
아, 그, 아이즈원.
아, 맞아.
나 엄청 좋아했어.
아, 진짜? 너 누구가 최애였어?
세 명이었는데.
조유리지? 아, 진짜? 너!
<laughs> 막 입덕 영상 보고 막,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이러면서.
이번에 찾아본 거 아니야? 이번에 나 온다 그래서 찾아봤지, 급하게.
아니, 아니, 오늘 알았는데, 오는 거.
응? 조유리? 조유리가 누구지? 아, 진짜? 아, 그래? 그럼 많이 적잖이 당황스럽겠네.
아무도 말 안 해줘가지고, 엄청 아까 떨려가지고,
<laughs>
이거를 이제 바를 건데, 이렇게 얇게.
너 글래시 알아?
어? 알아.
아, 알아? 내 데뷔곡인데.
맞아, 맞아. 그 무대 영상 엄청 많이 봤어.
어. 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봤었어.
응. 너 글래시야? 우리 팬들 이름 글래시거든.
아, 글래시까지는 아니고.
이번 기회에 가입 한번 해. 되게 좋아.
아, 그래야겠다.
어, 되게 다들 좋대. 나 머리 붙였잖아. 지금 너한테 최초 공개야.
어, 머리, 어? 머리
아무도 모르거든.
아, 그거 머리 기른 게 아니었구나.
어. 야, 그동안 어떻게 다 기르냐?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굳었는데.
그냥 손으로, 근데 손으로 바르니까 잘 발리는 것 같아.
어. <laughs> 아니, 이렇게는 안 발라봤는데?
근데 어차피 파는 거 아니니까.
응, 그냥 이렇게.
그치?
그치? 응, 잘 바르네.
<laughs>
이거를 한 이 정도 남긴 상태에서.
너도. 아, 여기서 이 정도 남기고 바르면 되는 건가?
응. 왜냐면 너무 끝까지 바르면 말 때 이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서.
어. 아, 마늘이.
응, 응. 조금 남겼으면 좋겠다, 이런.
아, 그냥 그 정도구나.
아, 근데 너무 안 발려지는데?
손으로 해, 너도. 내려놓으면 편해.
아, 그래야겠다. 너무 안 발려지는데? 아니, 원래 이게 아닌데? 뭉쳐서 발리지는 않아가지고.
너 선생님 맞아? <laughs>
어차피 내 걸로는 시식할 거여서.
아, 그게 시식용이야?
응, 응.
어, 왜 내 걸로 시식하자.
어?
나도 잘 만드는데. <laughs>
근데 나보다 더 잘 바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도찐 개찐이야.
네,
너 MB,
<laughs> 뭐야?
<laughs> 너 뭐야? MBTI 뭐야?
네, MBTI.
내가 맞춰볼게. 아, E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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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까지 말할게.
아, 그래.
응.
E, N, F, J.
헉! 내가 J로 보여?
아니.
<laughs> J 아닌데?
<laughs>
아, 근데 ENFP인데.
아, ENFP 하려다 말았어. 야, ENFP 나랑 완전 잘 맞는 거 알아?
어.
나 INTJ거든? 근데 내 주변에 ENFP밖에 없어, 사람들이.
아, 진짜? 아, 근데. 오. 근데 나 E가 거의 I랑 반반이야.
그래, 야.
그래서 낯가리는데 친해지면 좀 달라져.
아, 그래. 나는 완전 I에만 쏠려 있거든.
아, 진짜?
응. 그래서 집에 가서 충전하는 식이야.
아, 진짜?
어.
나는 2시간만 자도 그냥 사람들 만나면 한 7시간, 8시간 놀 수 있던데.
어머, 나는 이런 사람이 너무 귀엽다니까?
어? 이게 귀여운 거야?
어.
음.
나는 그냥 사람 보는 게 나한테 숙제야.
그러면 막 혼자 있을 때도 막 친구랑 전화하거나 그러지는 않아?
아, 전화는 해. 근데 엄청 친한 친구들랑만.
아, 아. 내가 MBTI 엄청 과몰입하거든.
아, 나도.
ENTP면 막 N이 뭐고 T가 뭐고 너는 이거겠네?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laughs>
나도 그래.
I, N, J면 엄청 계획적인 거야.
INTJ. 어, 계획, 저기야. 계획만 해놓고 실행을 안 해서 그렇지.
아, 어? 그럼 나랑 똑같은데?
<laughs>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너 되게 고르게 잘 발랐다. 그래도 선생님이라고 또 좀 하네.
응. 이거를
이렇게. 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냥 돌돌돌돌 말면 돼.
응. 계란말이 같다.
약간 계란말이로 생각하면 돼.
나 계란말이 엄청 잘한다.
어, 진짜?
어.
오, 나.
너는 제빵 말고 다른 요리에도 관심이 많아?
아니, 나는 그냥 제빵만 약간 디저트 만드는 거 되게 좋아.
어, 헉, 멋있다.
근데 아직 잘은 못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구멍이 생기거든?
어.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펼쳐줘.
어, 너무 어려워요. 어, 아, 여기 구멍을 펼쳐서, 어?
아, 이 구멍을 이렇게 펼쳐줘서 좀 크게 만들어줘.
어, 이 정도면 됐나요?
안 돼. 어, 이 정도면 된 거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다음에 이 나머지 이제 반대편 이 나머지를 여기 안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듯이 이렇게 넣으면 돼.
아, 곱창 같네.
오, 곱창 같아, 약간.
곱창 좋아해?
오, 완전 좋아해.
아, 진짜? 나 별로 안 좋아해.
아, 아니, 근데 느끼한 걸 별로 못 먹어서.
<laughs> 어, 나도 느끼해, 너무.
그래서 많이는 못 먹어.
어, 나 잘 넣었나? 어때?
응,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살짝 눌러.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쑥 넣었으면,
응,
여기 그 이음매 보이지?
응, 응.
이거를 눌러주면서 가로로 늘려줘.
누르고. 야, 이거 어려운 빵이네.
눌려줘. 그냥 이 정도면 된다. 늘려준 다음에 여기 틀에다가 이렇게 쑥 넣으면 돼.
응.
하나 완성.
오, 이거 쉽네, 생각보다.
어, 되게 쉬워. 응? 아니.
맛있을 것 같네. 이거 나 잘 하지 않았어요?
응.
그죠?
오, 완전 잘했는데요?
우와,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내가 만든 거라고? 이게? 정말 재능 있어.